삼, 이, 일.
이제 진정한 공허의 가르침을 내려드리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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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뭐라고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어머, 저건 왜 와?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결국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뭐라고요? 뭐라고요? 음, 차단 좋아요. 뭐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응, 아이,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뭐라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저 거미줄 밟았는데, 얘는 왜 하나만 왔지?
결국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응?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
결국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끼요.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뭐라고요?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결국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아, 뭐라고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 얘 버프로 얘 터지는 애들이라 가지고 어떻게 되겠지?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뭐라고요?
대상이 없습니다.
네. 오, 처음으로 조금 맞는 척하네. 음, 풀타 벌써 세게 하고 있고. 갈까요?
어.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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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킹, 킹.
결국 공허가 모든 걸
바닥 예쁘게 깔아주세요. 중간에 깔지 말고 외부 쪽 깔아주면 좋습니다. 이 수진이 중간에 있는 거 봐. 한가운데 있는 거 봐. <laughs> 중간에 여자야. 아, 근데 딜 너무 좋다. 아, 바닥 유도. 어? 아쉬운 모습. <laughs> 아, 죽었다. 어?
결국 공허가
<laughs> 나 혼자 여기 왔어. 미안해요. 거기 자리가 좀 많이 없어 보여서. <laughs> 거기 감사합니다.
뽑기 신고지 가자.
이거, 이거, 이거. 아유. 띵띵띵띵띵. 오소리가 뭐였지? 늦어 이거였네. <laughs> 몸살 잘한다. <laughs> 아, 이게 내가 버틸 수 있으면 저쪽까지 다 몰겠는데 버틸 자신이 없어가지고. 느려 맞아요. 비 오는 날? 비 와요? 아까 나 퇴근할 땐 안 왔었는데.
오소리 말고. <laughs>
너무 멀리 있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뭐지? 처음 듣는 노래 같은데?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어, 어감, 와! 뭐야, 아니, 나를 왜 보질 않아, 얘들. 저 배우가 참 좋더라. 유연, 유연석? 유, 누, 뭐였지? 유, 유는 맞는데?
결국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야.
유재석 <laughs> 아니잖아. 아, 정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어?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 분주한 인사 우리 모두 모인 게 얼마만인 건지 하얀 드레스 멋있어진 녀석 정말 잘 어울려 오랜 내 친구들 축하해.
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느낌은 진짜 딱 토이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목,
기억나는지 첫 만남 새로운 꿈 시작된 삼월의 캠퍼스 어쩌면 그때 너는 알았나 봐.
목소리 누구예요? 토이가,
너 때문에 울게 돼.
토이 목소리가 아닌데? 성시경이에요?
스무 살 여름 날의 멜로디 가슴 속에는
아, 성시경 써있어. 나 지금 그걸 볼 수가 없어요.
정해야 합니다.
숨쉬는 풍경 하나 내 친구 처음 소개하던 날 뭔가 달라 보이던 너의 표정
뽑기요? 저기 누구예요? 익명을 하면은 내가 알 수가 없어서 포인트를 못 넣어주는데. 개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널 시작이었나 봐. 둘만의 비밀이 닮아있는 말투가 친구라는 슬픈 말이 날 멈추게 만들어.
시아님 어서와요.
말할 수 없는 나의 고백, 용기 낼 수 없던 수많은 날, 너의 연인은 내 오랜 친구.
얄끼님이라고?
그런 말 하나도 안 하네?
얄끼님은 돈을 못하는데.
축복의 노래 꽃잎 흩날리며 눈부신 너의 모습 얼마나 예쁠까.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야.
굳이 돈으로 뽑기를 할 필요가 없는 사람이라서.
매일 연습했던 말 이젠 안녕.
세 사람?
스무 살 우리 여름날의 멜로디 아직 우릴 지켜줄 나만의 약속.
아, 저 경추님, 아까 급히 나가시던데 내일 봐요.
술 취해 혼자 비틀대던 밤 우리 세두정 지켜내잔 약속 내겐 사랑이었음을.
갈까요? 갈게요.
둘만의 비밀이 닮아있는 말투가 친구라는 슬픈 말이 날 멈추게 만들어. 말할 수 없는 나의 고백, 용기 낼 수 없던 수많은 날, 너의 연인은 내 오랜 친구. 너에게 하고 싶은 말 넘쳐 흐르는데 너만 보면 내 맘 춤을 추는데 모르는 사이 베버린 상처가 널 보면 자꾸 아파.
아, 노래 참 잘해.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지? 조금 뺄게요. 여기, 저기 바닥 있어서. 나 혼자만 바닥 없는 데로 가고 다른 사람들은 불구덩이로 넣어버렸네.
집어삼킬
와, 어, 알죠. 보컬, 보컬은 다 다른 거 다 알죠. 그래가지고 토이, 뭐, 처음에 목소리가 토이, 기존의 토이 그 보컬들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 보컬이 누군지 물어봤던 건데 듣다 보니까 성시경이어가지고 목소리가 저음일 때는 몰랐거든요. 근데 또 올라가니까 딱 티가 나요. 어, 미안해요. <laughs> 잡힐 줄 알았어. 미안해. 잡았네, 잡았어. 아무튼 아까 익명 그 이야기 해주세요. 저 갑니다. 가운데 그냥 뚫을게요.
뭐라고요?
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근데 이 노래 비 오니까 생각난다고 그러지 않았어? 비랑 무슨 관련이 있나 보다, 가사가.
한때 우리 종족은 검은 제국의 지도 아래 번영을 누렸다. 페레스 여왕은 그 영광을 되찾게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더 이상은 아니다. 안술의 그님과 검은 피가 아즈카 해치의 새로운 시대를 열 것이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결국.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영상 감사합니다. 어? 로머다.
아직 발동되지 않았습니다.
로머다. 로, 로머다. 안 죽지, 안 죽지. 이 운반자들이 처음 딱 왔을 때 바닥을 뿌리는구나. 어, 바닥을 언제 뿌리나 했어요. 죽어! 헤이. 고우.
뭐라고요?
결국
에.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올드블랙님 어서오세요.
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
그런 소리는 없어. 대장 목록을 확인하라고. 아, 뭐라고 쓰신 거지? 아, 응냐일걸요? 아, 응냐. 갑니다.
사, 삼, 이, 일.
화이팅! 아, 응냐 맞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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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킹, 킹. 으래요, 으.
공허가 너희 모두를 데려가리라.
뭐라고요? 아유, 아유,
결 공허가 모든 걸.
영상 감사합니다.
공허가 너희 모두를 데려가리라.
뭐라고요? 아, 음악 좋아. 저 에린스 그 음악 같은데? 아닌가? 어, 뭐야. 안 돼! <laughs> 우리 힐러 없어요! 뭐라고요?
살아야 돼.
아야, 아야.
잡아줘.
결국
해줘 아니야? 해? <laughs>
공허가 모든 걸 집어삼킬 거라는 걸.
공어 어떡하냐? 나 사면. 어, 뭐야? <laughs> 끝났다. 후. 두